자, 퍼니싱 이스마일이랑 릴리스 업데이트 날입니다. 벌써 이스마일 릴리스까지 왔네요. 빨리 이번 버전 확인해보는 걸로 합시다. 수영이 깨만분 이벤트 하면은 수영이랑 수영이 전용 무기랑 보조기까지 그냥 공짜로 주거든요. 이번 버전에서 수영이 공짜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아, 사야 되는 패스네요. 이건 처음 봤네. 예, 그냥 공짜로 삼식이 몸통까지 주고 패스를 사면은 추가 보상까지 해서 많이 얹어주네요. 굳이 근데 솔직히 말해서 무기가 삼십 천장인데 굳이 살 필요가 있나 싶어. 그냥 삼식이 몸통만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이번에 트리플에서 찍겠네 삼식이. 아니, 나나미 망성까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 가차가 있어? 이거 아마 천장이 만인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걸 왜 지금 팔아? 나 지금 망성 이미 찍었단 말이야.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네, 가성비. 아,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아, 레벨 패키지가 생겼구나. 맛있는 게 들진 않았는데 일단 뭐 다른 불카 패키지 같은 것도 파는데, 아, 튜토리얼이 되게 그거 됐네요. 그리고 이벤트 가이드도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벤트에서 정리가 딱 돼 있네요. 와, 깔끔하다. 기본 천장도, 아, S급 천장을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 번, 딱 한 번만 백 퍼센트. 그 이후에는 아마 팔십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 팔십 퍼센트일 거야 아마. 영, 기본 영구권 남겨둔 사람이 승자인데 이러면. <laughs> 와, 진짜 공허 속성에 루나가 드디어 원래는 거의 혼자였는데 이제 루나랑 같이 파티를 고정적으로 맺을 수 있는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이번에 공허 분쟁 치실 거면 이스마일 무조건 모아야 된다는 거. 아씨,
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終 幕を。
얘가 또 청색, 청색 회피 길게 아니 회피랑 연계가 되는 게 있네.
結末 はただ 瞬きしない。
청색 스킬.
幕を閉じましょう。
오, 저 필살기.
見せてあげる。あなたの知 らない景色を。
우와, 씨, 뭐야 이거. 아니 회피가 주딜이야?
このまま私は先導します。
회피, 회피, 회피. 아, 아야야야야, 되게, 우와, 씨, 딱밤 신박하네.
あなたの望む奇跡を抱きしめなさい。
회피네. 우와. 아니 물리 뭔데? 아, 얘는 뭐 다 회피로 이루어져 있네.
やは りこの物語も結末は変わらない。
필살기 응결? 이거구나. 와, 씨, 사탕 먹듯이 그냥. 어렵진 않네 캐릭터가.
返礼し ます。
회피, 강화 회피, 강화 회피, 강화 회피, 회피 길게 누르기.
お 返しするわ。あなたの望
아니 어렵나? <laughs> 이거 실전에서 하면 좀 어렵겠는데? 누가 봐도 초월자 같네.
さあ、新たな物語を歩みましょう。
더빙이 좀 밀리는 느낌이다. 일단은 라미아 잉어인데 라미아 같이 안 생겼어. 라미아 잘 나오긴 했거든? 근데 진짜 라미아 같지가 않아 캐릭터가.
本当にや るの？
엄청 라미아 같지, 라미아가 아닌데 그냥?
あんまり期待しないで。
완전 다른 캐릭터 아니야?
私の目の前から。
와, 씨, 잉어 보소? 파도? 와. 와, 소리 봐라. 씨. 근데 이거 호불호 좀 많이 갈릴 것 같아. 가챠 스킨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응결.
沈め、海の底に。
우와, 씨.
はあ、やっと終わった。
우와. 아, 진짜 라미아 같지 않네.
でもまだ余裕かな。
<laughs> 근데 이쁘니까. 오케이. <laughs> 그리고 이스마일 출시 코팅 나쁘지 않더라고 보니까 잘 나왔어. 그리고 이스마일이 지금 스킨을 못 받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출시 코팅이라서 어, 언제든 살 수 있나? 이거 이후로 스킨이 안 나오기 때문에.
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 終 幕を。
얘가 스킨을 잘 못 받아, 이스마엘이. 약간 리브 백야 느낌 나버리네.
あげる。
우와, 배경 이게 뭔, 무슨 일?
あな たの知らない、やはりこの物語も結末は変わら ない。
필살기? 어, 이쁘긴 하다.
ま ばさあ、新たな物語を歩みましょう。
우와, 씨, 알겠다. 오, 야, 씨. 어, 확실히 자세히 보니까 이쁘네. 진짜 신적인 느낌이네. 근데 기본 스킨이 잘 나온 것 같다. 왜 스킨이 안 나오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카, 예, 칸타렐라 아닙니다. 칸타렐라 모티브가 되는 캐릭터는 맞는 것 같은데 게임을 하다 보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환주도 공짜 캐릭터였는데 암속 증폭에 뭐가 있는 건지. 어, 지금 튜토리얼 할 수 있긴 한데 어, 다음 주에 또 스킨 풀리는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루나 가챠 코팅을 안 봤네요. 보니까 약간 제타비 느낌 나지 않아? 아무튼 고딕풍이라서 굉장히 이쁩니다. 예, 스킨 못 받기로 유명한 캐릭터였는데 <laughs> 그랬던 거였는데. 오! 씨. 원래 루나 성격이랑 조금 정반대가 되는 그런 스킨입니다. 지금 이스마엘 스킨을 안 사기 때문에 이건 사도 되지 않을까? <laughs> 이스마엘 스킨 안 사잖아. 그럼 이건 사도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미쳤다 배경. 씨. <laughs> 아, 이쁘네. 와, 가까이서 보니까 확실히 이쁘네. 루나 스킨 그만 내줘 이제.
おはよう。バカみたいね。
아, 이 맛이야. 퍼니싱은 이 맛에 스킨 사는 거지.
でも苦いものは苦手。
얘 쓴 거 못 먹는데. <laughs>
私のデスクの引き出しにあるから、好きに使って。
설탕 엄청 많이 넣었네. <laughs> 루나랑 똑같네.
ごめんなさい。
<laughs> 와, 씨.
おやすみなさい。
킹뚜기는 인정이지 근데.
でもあなたは分かってくれている。
와, 이스마엘도 진짜 이쁘네 씨.
私もあなたを理解している。それで十分。
예쁜 스킨 하나 받았으면 좋겠네.
そのスキンシップを続けて。
미친. 루시아! 세레나! <laughs> 정실 위협이 또. 지금 가챠 스킨 살 때가 아닌데 이씨. 그래서 다음 릴리즈 버전 때 한번 봅시다.